이 캔들 뭔가 특별해 보이지 않나요? 이 캔들은 연소를 시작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숨겨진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오늘은 이 특별한 메시지 캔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내열 유리컵, 그리고 포인트가 될 편지 모양 실리콘 몰드, 저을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백 도나 이백 도짜리 유리 온도계, 심지는 코팅이 되어져 있는 화이트 코팅 심지 오 호를 오늘 사용해 볼 거고요. 왁스는 소이 컨테이너용 왁스 골든 사육사 왁스입니다. 그리고 편지지 모양은 필라 왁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소이 필라용 왁스 씨더블유 필라 준비해 봤어요. 메시지로 사용될 전사지는 원하는 디자인을 출력해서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향료는 열에 강한 fragrance 오일을 사용합니다. 액체 염료로 조색을 해볼 건데요. 컬러를 낼 레드 염료와 채도를 낮춰줄 블랙과 브라운 염료를 사용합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먼저 비커에 소이 왁스를 녹여줍니다. 왁스는 저온에서 천천히 녹여주셔야 되고요. 너무 뜨겁거나 너무 고온으로 녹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돼요. 이제 용기에 심지를 고정하고 왁스를 계량합니다. 컨테이너용 소이 왁스 백팔십 그램을 사용하고요. 향료는 칠 퍼센트인 십삼 그램 계량해서 잘 저어주도록 합니다. 왁스를 붓기 전에 용기는 꼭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왁스의 온도가 육십오에서 칠십오 도 사이일 때 심지를 고정한 컨테이너 용기에 잘 부어주도록 합니다. 너무 빠르지도 너무 천천히 붓지도 않도록 주의. 포인트가 될 편지지의 빨간 하트는 레드 컬러로 컬러를 내고 브라운과 블랙으로 채도를 낮춰서 표현합니다.
하트 부분이 어느 정도 굳었다면 나머지 공간을 채워줄 왁스를 준비합니다. 이번에는 팔십에서 팔십오 도 정도 되었을 때 부어주도록 해서 하트가 녹지 않도록 할게요. 표면이 살짝 굳어 막이 생겼다면 산적꼬지를 이용해 심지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두도록 합니다. 왁스가 완전히 굳었다면 산적꼬지를 제거하고 몰드에서 왁스를 탈형하도록 합니다. 구십 퍼센트가량 굳은 컨테이너 캔들 윗면에는 미리 준비한 전사지로 숨길 메시지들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전사지는 물 위에 띄워 필름지와 전사지가 천천히 완전히 분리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살짝 남아있을 수 있는 물기를 티슈로 완전히 제거하고 컨테이너용 소이왁스를 부어 메시지를 완전히 숨겨보도록 합니다. 컨테이너 왁스가 완전히 굳기 전에 미리 제작해둔 편지지 캔들을 올려줍니다. 컨테이너 왁스가 굳으면서 편지지 캔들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심지를 짧게 자르고 완성입니다. 오늘 만들어본 숨겨진 메시지 캔들 어떠셨나요? 이 캔들이 연소하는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캔들 또는 만들어보고 싶은 캔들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Girls like me don't cry Girls like me pretend we don't cry. Girls like me don't cry. Girls like